이십일 년 신축년 운세를 보겠습니다. 일간 정화에게 신축년의 천간 신금은 편재가 됩니다. 편재는 정재처럼 안정적인 목표 추구나 재물의 흐름이 아니고 불규칙적인 목표 추구나 재물의 흐름이 됩니다. 그래서 좋게 작용하면 활동 영역이 확장되고 때에 따라서 더 큰 목표 달성이나 재물의 획득을 이룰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쁘게 작용하면 괜히 익숙치 않은 것을 목표로 하다가 기운만 빠지고 금전적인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기도 합니다. 또한 처음 가는 길을 걸을 때처럼 불규칙적인 목표를 추구하기 때문에 더욱 예민하게 신경을 쓰게 됩니다. 그런데 정사일주에게 신축년은 지지에서 식신의 기운이 함께 들어옵니다. 식신의 기운은 일간 정화의 기운이 무모하게 편재로 바로 향하기 전에 중간에서 전문성을 키우고 과정을 밟아가는 흐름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식신은 다시 편재의 기운을 생해주면서 자연스럽게 그 결실도 풍성하게 만듭니다. 다만 운세 흐름이 이렇다는 것은 행동에서도 이렇게 해야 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즉, 무작정 빨리 결실을 얻기 위해 익숙하지 않은 일에 달려들기보다는 적절히 심도 있게 과정을 밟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의 기운은 차갑고 습기를 머금은 땅이기 때문에 정사일주의 뜨거운 열기를 빠르게 흡수하면서 에너지가 방만하게 여기저기로 뻗는 것을 막고 집중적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정사일주의 일지 사화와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사주원국이나 대운에서 유금의 기운이 있다면 사유축 삼합을 이루어 금기운으로 변하면서 재성의 기운을 더욱 커지게 합니다. 그리고 그 커진 재성의 기운을 일간에서 감당할 수 있다면 큰 결실을 이룰 것이고, 일간에서 감당하기 힘들다면 적절히 인성의 숙고하는 마음을 견지하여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결실에만 집중하면 좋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재성의 기운을 취하려 하면 그것은 들어오는 재물이 아닌 나가는 재물이 되어 유흥에 빠지거나 금전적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 식신의 기운은 자신이 하고자 하는 것에 몰입하려는 마니아 기질의 기운이고 기존의 틀을 거부하는 진보의 기운입니다. 따라서 정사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어떤 보수적 틀이나 울타리 또는 조직의 시스템이나 각종 지적과 지시 등에 대해서 반발하거나 거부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여자의 사주에서 남자나 남편은 관성에 해당하고 식상의 기운은 관성과 충돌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만큼 정사일주 여자의 경우 신축년 한 해 동안 자신이 하고자 하는 것에 몰입하거나 아니면 자녀에게 과도하게 신경을 쓰면서 남편과의 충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자면 정사일주는 일주 자체가 강한 기운이기 때문에 재성의 기운에 포커스를 맞추면 좋습니다. 재성의 기운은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기운입니다. 따라서 조직 시스템이나 보수적 틀 또는 여자의 경우 남편 등과의 충돌이 있을 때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 서로 이득을 볼 수 있는 합리적 타협점을 찾는다면 충분히 큰 충돌 없이 긍정적인 한 해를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화개살 또는 명예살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정사일주에게 축토는 식신이 되기 때문에 화개살의 특성 중에서 예술성이나 표현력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예리하게 자신의 재능을 가다듬을수록 그에 따른 주변의 인정과 주목을 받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자신이 하고자 했던 일이나 좀 더 전문성을 키우고 싶었던 일이 있었다면 더욱 매진하는 만큼 주변에서 인정을 해줄 것입니다. 또한 정사일주 일간 정화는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의 기운과 함께 백호살의 기운을 불러오게 됩니다. 백호살은 그 강력한 힘 때문에 부정적으로 여겨지기도 하지만 또 그런 강력함이 나름의 뚝심과 돌파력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정사일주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너무 빠르게 화기운을 흡수합니다. 그만큼 생각과 행동의 속도가 빨라질 수 있고 이는 주변의 흐름보다 앞서면서 타이밍이 엇갈릴 수 있습니다. 마치 버스에 탑승한 승객이 갑자기 출발하는 버스 때문에 뒤로 쏠리면서 넘어지는 느낌과도 같습니다. 갑자기 훅 빨려드는 흐름 때문에 본인도 다칠 수 있고 때로는 상대방에게도 너무 예리하고 날카롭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백호살의 기운은 강하게 고집스러운 기운이고 정사일주의 기운 흐름도 빠르게 진행되는 만큼 어떤 관심 분야에 몰입되면 주변을 전혀 신경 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중간중간 여유를 찾으면서 자신이 하는 일을 제외하고는 주변과 어느 정도 템포를 맞추면 좋습니다. 백호살의 기운은 장점과 단점이 분명하기 때문에 적절히 필요한 곳에만 발휘하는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십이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정사일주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묘의 흐름이 됩니다. 묘는 묘지를 뜻하는 글자이긴 하지만 죽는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묘지에 들어간 것처럼 갇힌 상태가 된다는 것이고 또 그 갇힌 상태 안에서 자신의 영역을 확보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묘의 기운이 작용하면 자신의 세상에 갇혀서 소통성이 떨어지고 자신이 원하는 것에 더 큰 비중을 둘 수 있습니다. 또한 묘의 기운은 가두는 기운이기 때문에 때로는 자신의 것을 먼저 챙기는 인색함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한편 정사일주는 일주 자체적으로 제왕의 흐름입니다. 제왕은 십이운성의 흐름에서 정점에 해당하는 기운입니다. 그만큼 에너지가 넘치고 발산하는 기운이며 주체성이 강한 기운입니다.
이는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과도한 지출이나 꾸밈이 있을 수도 있고 강한 자기 주체성 때문에 주변에서 견제를 당하고 고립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 그 강한 힘의 발산으로 그 주변에는 그 강한 힘을 받기 위해 사람이 모이고 기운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강한 제왕의 흐름에 대해 운세 흐름에서 완전 반대의 묘의 흐름이 들어오고 이는 또 사유축 지지 삼합에 근거하여 유금의 장생 흐름을 불러오게 됩니다. 그래서 양극단의 기운 흐름이 처음에는 좌충우돌하겠지만 서서히 균형점을 찾아가면서 제왕의 단점과 묘의 단점을 중화시키고 장생의 긍정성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는 다른 말로 하자면 정사일주가 신축년을 맞이하여 장생의 느낌을 이해하고 그에 맞게 행동하면 좋다는 의미도 됩니다. 장생은 갓 태어난 아기와 같은 기운입니다. 아직 세상 물정을 모르기 때문에 누군가 이끌어줄 힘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본인 스스로는 자신이 세상의 전부이자 중심으로 생각하는 천진난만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왕의 느낌과 묘의 느낌을 함축하지만 그렇다고 주변에서 견제하거나 미움을 견제하거나 미워하지 않습니다. 또한 아이는 산만한 것 같다가도 관심 있는 게 생기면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정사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아이와 같은 천진난만함과 발랄함을 견지하여 주변과 강하게 부딪히기보다는 주변의 긴장감을 풀어주면서 필요 이상의 적을 만들지 않는 것이 좋고 자신이 관심 있는 것에 대해서는 아이와 같은 순수한 열정으로 몰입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보수적 틀을 깨고 자신만의 진보적 결실을 이루면서도 주변의 견제나 질투를 무마하고 긍정적인 주목과 인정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